4월꽃 앞에서 이금자. 너도 나도 꽃으로 피어 너도 나도 아름답다. 온 천지 그분 손길 안 미친 곳 없어. 감사는 꿀처럼 열리고 나비벌은 행복하다. 나이가 들수록 우주의 질서는 숙연하기만 해. 한 송이 꽃 앞에 오래 머문다. 꽃 지는 모습조차 아름다운 언약을 기다리는 너의 한때. 꽃 진 모습조차 의연하구나. 은혜 받는 은사를 받은 나는 너의 눈부신 순응 앞에 눈 붉다.